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2020년 7월 17일 주식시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찍기 전에 요 며칠 동안 영상이 안 올라갔었는데요. 스트리밍을 했던 날도 있었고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던 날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보유를 했던 종목들 먼저 리뷰를 하고 나서 시황 분석 및 다음 주에 매매를 할 종목들 한번 찾아서 보겠습니다. 현재 SV인베스트먼트인데요. SV인베스트먼트는 현재 매수가가 저희가 뽑았을 때 3,610원으로 매수를 해놓고 4,040원을 목표가로 정해놨었는데 이게 목표가까지 안 오고 한 2주 정도 지금 이 구간 안에서 놀고 있습니다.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여기서 이런 고점 올라갈 때 어차피 매수가가 낮기 때문에 위에서 파셔가지고 수익을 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일단 기다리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것을 기다려 보시고, 오히려 그때는 이 4,040원 매도가가 너무 빨리 판 것이 아닌가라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런 양봉이 하나 이렇게 나와줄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이 SB인베스트먼트 지금 차트로만 봤을 때는 지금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힘을 모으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여기서 이슈가 있으면은 언제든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뮨메드 관련주죠. 이때 6월 19일 날 이 특징주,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면서 특징이 나왔던 게 이제 이뮨메드가 임상 1상 결과 부작용이 없어서 이제 임상 2상을 한다라고 이슈가 나오고 뉴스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제 이 종목을 바라볼 때 임상 2상에 대해서 결과를 생각하고 매매를 임해야 되는데, 지금의 모습을 봤을 때 그러니까 뉴스는 결국 주가가 나중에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을 때 뉴스가 이제 뜰 텐데요. 그래서 차트가 어느 정도 뉴스가 나오기 전에 좋은 호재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슈가 이런 차트상에 녹아들어 있는데, 지금 모습만 봤을 때는 그 이상을 준비하고 있는지 차트만 봤을 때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렇다고 만약 이상이 뭐 잘못돼 가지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제가 매수가 자체가 이제 3,610원으로 아직 수익권이고, 다음 손절가도 정해드렸고, 손절가가 3,320원이죠. 한 여기를 손절로 생각하고 매수한 뒤에 손절이 되더라도 한 7% 정도, 물론 7%가 클 수 있지만 그 7%를 손절로 잡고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있는 21선을 계속 타고 상승을 계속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나중에 이제 장중에 지나고 났을 때 이뮨메드나 이런 것들이 임상 이상이 뭐 성공을 했다 뭐 이런 내용이 뜨면은 얘가 그때는 이렇게 상한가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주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도 있는 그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얘가 전고점이 한 4,950원 정도 되는데, 지금 이제 확인하러 가는 거는 여기죠. 이제 처음 상장을 했을 때 고점과 여기에 고점을 나중에 뚫고 상승을 나와주느냐 그런 모습인데, 그런 걸 확인하러 가는 과정 중에서 지금에서 매수를 하는 매수 타점은 충분히 낮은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뮨메드 임상 이상 관련되는 내용을 유튜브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이 뉴스가 뜨는데요. 여기 이뮨메드 4일 전 뉴스입니다. 이탈리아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신청 이런 것과 이제 국내 임상 2상을 준비 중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임상 2상이 성공된다는 이슈가 뜨면은 이 종목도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 들고 계신 분이라면은 4040원이 매도가를 지우겠습니다. 이 종목을 샀을 때 한번 먹을 때 30% 크게 상한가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재료기도 하고, 나중에 이게 고점을 돌파해 가지고 추가적으로 신고가를 갈 수 있는 모양도 나오니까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그런 기대 수익을 생각하면서 매수를 하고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파기지국인데요. 전파기지국 매수가가 5,190원 그리고 5,050원이죠. 이 7월 14일 날 디지털 뉴딜 발표가 있고 나서 거의 2차 매수가까지 1차, 2차 매수까지 이렇게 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밑에 있기 때문에 뭐 손절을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21선 지금 위에서 안착을 하고 있는 상태고, 61선도 그냥 천천히 상향을 하면서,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다음 주에 디지털 뉴딜 관련된 이슈가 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종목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이 종목도 결국 신고가로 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 거고요. 저희 카페에 스태프님께서 올려주신 정부 부처 주간 일정 보도계획을 보시면 21일 화요일 날 공공와이파이 품질 고도화 사업 협약 체결로 한 와이파이 하면 전파기지국이 좀 들어가죠. 그리고 지하철 5G 구축 현장 방문 이슈가 또 있고요. 저런 이슈들을 생각을 하면 충분히 아주 매수 타점이 여기니까 수익 중이면서 그런 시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나중에 이 종목이 상승이 나와서 여기 있는 전고점을 뚫는지 맞는지 그거를 확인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뚫고 나면은 충분히 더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니커 FNG입니다. 마니커 FNG 저희 매수가 10,150원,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그때 매수가 여기서 1차 매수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줘가지고 한 14% 되는 상승이 나오고 했는데요. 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수익 축하드리고, 저는 근데 오늘 이렇게 음봉이 오늘까지 해서 음봉 3개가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런 모습 자체가 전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1차 매수 가격까지 왔는데요. 10,150원이죠. 이 10,150원이지만 지금 이 구간 자체는 얘가 여기가 더 이상 이제 세력들이 밑으로 떨어뜨리기 힘든 그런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61선까지 아마 이 61선을 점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빼면은 좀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만약 뺐을 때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 한 뒤에 그냥 손절가 생각하면서 그냥 손절가까지 오게 됐을 때는 이제 120선이 올라올 거거든요. 그럼 그것까지 기다린 다음에 이 상승이 나와주는 걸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닭고기 관련주지만 돼지열병이나 돼지고기 관련 대책 죽인 이제 닭고기가 있겠죠. 그 이슈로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체가 지금 여기서는 지금 세력이 힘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한번 이렇게 터지고 난다면은 이 터졌을 때 못해도 16,000원 정도까지는 수 있지 않나라고 장담하긴 힘들지만 모습 자체는 정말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는 이 종목을 모아가도 충분히 좋아 보이고요. 어차피 여기서 다 세력들이 여기서 사고 있기 때문에 모아서 큰 시세를 한번 노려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돼지열병을 또 검색을 해보면 정세균 국무총리랑 이재명 지사가 포천을 방문해가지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 상황 점검을 했다라고 하는데, 돼지열병이 별것 아닌 이슈로 끝나게 되면은 사실 좋죠. 아무런 농가의 피해가 없고 하니까 좋은데, 이렇게 국무총리나 도지사까지 이렇게 간 이런 상황이 정부에서도 이렇게 돼지열병에 관해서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것과, 중국에선 지금 또 돼지열병 및 구제역 관련된 이슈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좀 쉽게 하고 싶으시다면은 이 종목, 이 구간 자체가 손절가도 이 밑에 있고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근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종목도 모아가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게 한번 상승이 나오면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피델릭스는 아쉽게도 손절이 나갔습니다. 1790원이 손절가였는데요. 1차, 2차, 3차까지 매수돼가지고 손절이 되었는데 아쉽죠. 손절이 돼가지고 한 6, 7% 정도 손절이 나간 걸로 생각을 하는데, 저도 일단 손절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좀 거래량이 평소 많이 터지지도 않았고 힘이 좀 없는 모습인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런 상황에서도 대만, 중국의 SMIC 그 관련주인데 이슈가 있으면 항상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야 될 때 가지 않는 모습은 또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모습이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만약 이 종목을 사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그냥 지금 구간에서 아, 이 종목이 힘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고 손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지금 여기서 지지를 받고 세력들이 모아가는 모습에서 매수를 했는데, 이 구간 여기 저점을 얘가 깨버린다 생각을 하면은 다시 한번 이 세력도 여기가 지지를 받고 개인들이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는 개인들이 종목 나중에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거를 파악하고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을 손절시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빼는 경우가 나올 텐데요. 일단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손절가에 와가지고 그냥 편하게 손절했습니다. 일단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고 피델릭스는 이렇게 삭제를 할 거고요. 그리고 아이큐어입니다. 아이큐어는 저는 이 종목을 좀 좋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매수가가 4,600, 700원이죠. 46,700원 그리고 43,800원인데 1차 매수만 지금 되었을 겁니다. 되어 있는 상태고, 아이큐어는 어떤 걸로 상승을 했냐, 도네패질 치매 패치 글로벌 임상 3상 투약 종료 소식에 상승을 했습니다. 이 아이큐어라는 종목의 이슈를 보면은 현재 7월달 한 올해 1월에 마지막 임상 환자 투약이 7월달 종료가 되었고, 1개월 동안 관찰을 한 뒤에 분석을 통해서 11월 중에 임상 보고서까지 낼 생각이고요. 또한 미국의 FDA죠. 임상 1상 10월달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이슈가 있고 이 알츠하이머 치매 패치라는 것 자체가 정말로 효과가 있다라고만 하면은 대박이 날 수밖에 없죠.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 알츠하이머에 대한 치료제나 뭐 수술 방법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이 아이큐어가 임상 결과가 좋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얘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태고요. 무작정 이게 무조건 성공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서 사가지고 막 이렇게 샀는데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빠지게 되면은 그거를 방지해서 손절가까지 38,700원이죠. 거의 38,700원이면 여기 밑에입니다. 밑에고 얘가 계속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상승이 이렇게 나와줄 거를 기대하고 있는데 주가가 떨어진다 하면은 그냥 여기서 1차, 2차 매수, 3차 매수 이렇게 알려드린 타점에서 매수를 한 뒤에 상승이 나와주면은 그럼 팔면 되는 거고요. 만약 손절이 나오면 손절가에 손절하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회사 자체가 이슈들이 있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이슈 결과가 임상 결과겠죠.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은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타점들 이렇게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메모에다가 이렇게 좀 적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맥인데요. S맥은 이때 뽑았죠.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 1차 매수 가격이 1380원 매수 가격을 정해놨고 여기도 계속 이렇게 밑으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2차 매수 떨어지면 2차, 3차, 4차 이렇게 매수를 하게 돼 있죠. 이 종목은 혈장치료 관련제 주로 얘도 차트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는 겁니다. 오늘 며칠 한 5일 동안 계속 음봉으로 이렇게 빠졌죠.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이 음봉이 왜 나올지 잘 생각해 보면은 주식하기가 참 쉬울 겁니다. 일부러 얘가 주가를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서 음봉이 나왔다. 이건 세력이 팔아서 음봉이 나온 모습으로 유추할 수도 있지만 지금 세력들의 평단은 여기입니다. 이 그냥 크게 봤을 때는 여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물론 좀 더 밑에겠죠. 밑에서부터 올렸으니까. 하지만 그냥 유추를 했을 때 여기가 평단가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저희 같은 개미들처럼 많아봐야 몇십, 몇억 뭐 이렇게 몇천만 원 이렇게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몇백억 이상을 들고서 한 종목에 투자를 한 뒤에 주가가 오른 뒤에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이 음봉이 나왔다고 세력이 떠났다고 하는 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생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거는 음봉 나온 거는 오히려 좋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수 가격이 딱 와가지고 1차 매수를 했고 2차 매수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2차 매수 아니면 크게 봤을 때 3차 매수까지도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먼저 갔던 종목 시노펙스 같은 것들이 있죠. 얘도 시노펙스도 혈장치료제나 시노펙스도 혈장치료 관련주로 상승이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여기 있죠. membrane 뭐 제품 개발 성공 부각에 상한가를 갔다라고 뜨는데 이제는 얘가 혈장치료 한번 차트를 끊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는 또 녹십자 랩셀 이런 종목들도 상승을 했었고 근데 이제 S맥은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레몬이란 종목도 혈장치료 관련주도 주로 엮여 있고요. 그냥 이런 종목은 제 생각에는 그냥 떨어지면은 모아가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럼 모아갔을 때 이제 손절가가 얼마냐? 1230원이죠. 1230원이면은 나중에 이 120선이 이 손절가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120선 자체가 강력한 또 지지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밑으로 떨어뜨리지 않을 그런 구간이기도 하고요. 저는 이런 음봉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냥 오히려 개인들을 털기 위해서 나온 모습이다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세력이 파는 모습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신천지 신도 512명이 혈장을 공여했다 라고도 나오고요. 오늘 나왔던 시간 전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제목만 봤을 때 세계 혈장치료제 임상 K바이오가 40배 이상이라는 뉴스입니다. 지금 혈장치료제 임상시험이 4개월 동안 40배가 늘었다라는 이슈고요. 그 개발 중인 치료제 중에서 가장 빠르게 개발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가 되는 치료제이기도 하고요. 그 하나 중에 이제 녹십자가 있겠죠. 녹십자가 그동안 혈장치료 관련돼 가지고 상승을 이렇게 크게 했었던 종목, 일단 얘는 주가 자체가 고점이기 때문에 좀 이 구간에서 보다는 있기 때문에 종목을 보는 것보다 아직 혈장치료 관련돼 중에서 오르지 않은 종목들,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 종목들을 보는 것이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그 종목 중 하나를 S맥으로 좀 보고 있는 거고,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정보인증을 그때 이날에 뽑았죠. 7월 14일 날 이 음봉이 나올 때 뽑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2차 상승이 나와줬고요. 1차 매수 가격이 6,230원인데 아직까지 이 종목을 사셔도 좋습니다. 6,230원이면은 이 하단, 이 박스권에, 이 하단에 있는 박스권 그 전고점이기도 하고요. 이 구간에 오면은 충분히 매수를 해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도 현재는 장기적으로는 역배열이지만 지금 모습은 충분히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매수 가격을 이렇게 다시 한번 적어드리겠습니다. 1차 매수 6,230원, 2차 매수 6,020원, 3차 매수까지 이렇게 있고 손절가까지 다 정해놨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이슈가 뭐가 있나 보면은 일단 한국정보인증 이슈로는 이제 운전면허증이 이제 휴대폰에서 인식이 되는 디지털 공인신분증 상용화 관련된 이슈고요. 저희 스태프님 올려주신 정부부처 주간 일정 중에서 글을 다른 걸 하나 또 정해주신 걸 보겠습니다. 비대면 분야, 정보통신기술, 인공지능 빅데이터 같은 것들도 있고요. 결국 이거는 이 보안과 관련된 주식이기도 하고요. 이 모바일 신분증 자체가 디지털 뉴딜 안에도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이 디지털 뉴딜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비대면 의료를 계속 언급을 하고 있었고, 이제 모바일 신분증이죠. 이 모바일 신분증을 지금 추세로 봤을 때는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번 좀 떨어지면은 매수를 해가지고 그냥 크게 먹지 말고 여기 앞에 있는 전고점을 그냥 여기서 저항대가 여기로 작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저항에 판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괜찮은 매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매수가가 괜찮다고 하면은 뭐 좀 더 들고 가 보는 거죠. 모바일 신분증이 괜찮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요. 그리고 몇 가지 이제 종목들 넣어놓은 것들을 몇 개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 6가지 정도, 한 7가지네요. 7가지 정도 이렇게 좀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한 2가지 정도 완전히 상반되어 있는 종목 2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하나는 빅텍이고 하나는 대아티아이인데요. 하나는 대북주고 하나는 또 방산주죠. 대북주 하면은 이제 대아티아이는 대북 철도 관련주입니다. 원래는 아난티가 그전에는 좀 강한 모습으로 주가가 여기서까지는 한 여기 모습까지는 아난티가 대아티아이보다 대장주의 모습으로 좋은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었는데, 최근에 한 6월 중순부터 해가지고는 대아티아이가 대장의 모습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 대아티아이가 차트를 지금 이 구간 자체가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단기적인 딱 이 모습만 봤을 때 매수를 어디서 하면 좋냐, 여기 21선이 있죠. 여기 21선이 깨질 때 손절을 생각하고 매수에 임하면 됩니다. 그래서 또 타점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북한을 검색해 보면은 오늘 뉴스인데 당 중앙 군사위에서 전쟁 억제력 강화 논의라는 이슈가 있었는데요. 그냥 이 글만 봤을 때 제목만 보겠습니다. 대남 대미 행보를 줄인 북한이라 하면서 군 내부 더 이상 도발은 크게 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새로운 제안을 고려하고 있다. 뭐 종전선언이든지 제재 완화 같은 얘기가 있을 거고, 또 트럼프 재선이 곧 임박을, 대선 선거가 곧 임박을 했기 때문에 북한과의 성과를 어떻게든 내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폼페이오 장관도 비핵화 진전을 볼 수 있어야 북한하고 정상회담 가능하다라는 이슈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결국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북한하고도 얘기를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 차트로 그냥 또 얘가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만 봤을 때는 이 세력들도 그거를 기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박지원 의원 국정원장을 지정을 했던 이슈도 있고, 그리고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안보특보로도 가있죠. 남북한 도시 결연사업 추진 이런 이슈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그리고 이인영 통일부 장관 이슈까지 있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 정부에서 일단 북한 문제를 어떻게든 성과를 내려고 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것에 이제 발 맞춰가지고 저희도 그런 이슈를 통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면은 상승폭을 먹으려고는 그런 매매를 계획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치적으로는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그렇진 않으니까 댓글에 정치적인 얘기는 좀 자제해 주시고요. 그냥 지금 정부에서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그런 모습이고 이 종목 이 차트에서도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대아티아이를 넣겠습니다. 근데 이 대북주 대아티아이가 항상 걸리는 거는 이제 북한 김정은이 어떤, 지금은 또 조금 대남 도발이나 그런 도발을 줄이고 있지만 언제 또 도발을 해가지고 참 사람을 짜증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손절을 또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때 손절을 할 때는 여기 21선 깨지는 구간에서 손절을 할 겁니다. 지금 다시 한번 그럼 이제 타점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분봉인데요. 분봉상에 이렇게 좀 선을 몇 개 그었습니다. 여기 1차 매수할 거고, 여기 2차, 여기 3차, 그 다음에 여기 손절가 이렇게 정해놨고요. 대아티아이는 이렇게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손절가까지 있으니까요. 매도는 어디서 하냐? 또는 제 생각에는 만약 이게 21선을 타고 상승이 이렇게 나와준다고 하면은 이 구간 안에까지는 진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9,000원이죠. 이 9,000원을 또 뛰어넘으면은 이 10,000원대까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딱 이게 매도는 이제 확인을 하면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딱 어디에서 팔라 말까지는 하진 않을 거고, 이게 만약 매도 제한폭을, 그러니까 이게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더 상승이 나올 때 이 큰 상승을 먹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따로 매도 가격을 알려드리지는 않을 거고, 그냥 제가 매도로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구간들을 한번 그냥 선으로 이렇게 그어 보겠습니다. 그냥 이 선 그은 구간 자체가 어느 정도의 저항을 맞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때 만약 8,000원을 못 뚫을 것 같으면 8,000원에서 파시면 되고, 아니면 8,600원, 뭐 9,000원, 10,000원까지도 볼 수 있는 거죠. 얘네들이 여기서 뚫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냥 쭉 들고 계시면 됩니다. 왜냐? 여기서는 이제 매수가 자체가 낮은 구간이 되기 때문에 상승을 했을 땐 낮은 구간이 되니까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매수를 진행해봐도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대아티아이까지 넣었고 택을 넣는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대북 친화 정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이 빅텍의 차트만 보면은 북한에서 도발 하나만 나와달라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차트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김정은이 도발을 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뭐 매매를 임할 때 대아티아이도 괜찮고 이 빅텍도 약간 장이 안 좋아질 것을 생각하고, 장이 안 좋아지면은 또 이런 방산주가 또 잘 가니까요. 그런 생각으로 이 종목도 한번 모아가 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종목을 좀 떨어질 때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여기 선 그어 놓은 게 있죠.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 북한 도발이 나오면은 언제든지 여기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는 거를 기대해보고 여기서 매수를 해보는 겁니다. 매수를 이거는 좀 크게 봐서 선을 이렇게 좀 그어 놓을 건데, 매수는 여기서 계획을 할 겁니다. 계획을 여기서 매수를 할 거고, 손절을 여기서 한 5,870원 정도에서 손절가를 정할 거고, 매도를 여기 위에서 분할로 매도를 하는 타점을 정할 건데요. 그러니까 매수가 여기서 됐으면은 나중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한다 치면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더 갈 것 같다, 그러니까 절반만 매도를 하고 더 갈 것 같다 싶어서 여기까지 기다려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가다가 떨어지면은 언제든지 여기서 그냥 매도를 하면 됩니다. 그 자체로도 수익이기 때문에 얘는 좀 크게 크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매수 가격이랑 매도 가격 올려드렸습니다. 동영상 멈춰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 뽑아놓은 종목들 대부분 다 이슈가 있고 매수를 해볼 만한 근거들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나눠서 사보셔도 좋고요. 나눠서 샀을 때 분명 이슈에 맞춰갖고 상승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만약 이게 더 떨어질 것이다, 나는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떨어진다 하면은 그냥 편하게 손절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대아티아이랑 테까지 유튜브 종목으로 뽑아놨습니다. 오늘은 뭐 시황 분석을 하려고 했는데 벌써 시간 자체가 많이 지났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코스피가 2200포인트를 금요일날 다시 회복을 해줬다 정도로 보고, 다음 코스닥에서는 2783포인트 한번 전고점을 탈환을 했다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하는 모습이고요. 일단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월요일날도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